아니, 개구리가 이 밤중에 여, 여기까지 올라오네. 이거 이놈의 새끼가 이게, 어? 이게 북방산개구리예요. 요게 요거 어 보니까는 큰 애는 아니고 요번에 나온 애 같은 애. 아, 저기 그러니까 얼마 안 된 애 같아요. 아, 크기가, 야, 이게 우리 어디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뛰어 올라오나 보네. 야, 야, 이 새끼야. 너 이 새끼 너 팥도 다 밟고 가네 저거. 잘 뛰가네 아주 그냥. 이놈의 새끼가 파를 갖다가 뭉개고 가려고 그래. 아, 지금 여덟 시 좀 넘었어요. 지금 말짱한 정신에 이 시간에 아, 안 자고 지금 깨 있으려니까 힘드네. <laughs> 아이고. 아까 보니까 뭐 일곱 시 조금 넘어까지도 해가 떠 있더라고. 달이 보이나? 저게 초승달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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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크게 해야지 보이나? 아, 그냥 둥그렇게 보이네. 아, 이렇게 하니까 보인다. 어, 초승달이에요. 그리고 그 옆에 별 있고. 우리 구레는 뭘 저렇게 뚫어지게 쳐다볼까? 뭐가 있나? 아이고, 참. 아주 멀쩡한 정신에 <laughs> 있으려니까는 참, 잠도 안 오고. 그래야, 왜? 뭐가 있어 또? 어? 뭐가 있어? 어디를 이렇게 뚫어지게 봐? 여기? 뭐가 있다고 그래야? 아무것도 없는데. 아무것도 없다죠. 랄라랄라랄라랄라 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. 어디 우리 저 등불 있는, 이렇게 뭘 보고 있을까? 에? 뭘 보고 있을까? 여기 뭐가 있나? 여기도 어디 개구리 뛰댕기나? 우리 구레가 개구리 뛰어다니는 거 잘 보더라고.
개구리야 뭐 저기 맨 저 또랑에 가면 맨 있는 건데 그거가 아니고, 아, 여 밑에 뭐 벌레들 뭐 희귀한 벌레들 온 거 없나? 아, 이렇게 이렇게 떨어져요. 이건 이건 풍뎅이들이지 뭐. 풍뎅이들이지, 풍뎅이들. 가끔 보면 여기 우리 여기 이 가로등, 이걸 가로등이라고 그래야 되나? 이 딱정벌레들이 많이 날라오거든요. 가끔가다가 희귀한 것들도 보이고 그러니까 아직은 그렇게 벌레들이 나올 때가 아닌가 봐요. 딱정벌레들이 뭐 장수풍뎅이도 걸리고 사슴벌레도 나오고 이런 막 송충이 같은 것들만 이런 것들만 막 나오고 있어. 아이고, 들어가야 되겠다. <laughs> 참 못된 놈들 많네. 난 몰랐는데. 에? 거미새끼가 거미줄을 쳐놨네. 차를 운행을 안 한 지 한참 됐더니 차하고 이, 이 퇴비통하고 사이에다가 거미줄을 쳐놓고 있네. 이 새끼야, 그거 해봐봐야. 에휴, 이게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다. 들어가 자야 되겠다. 잠도 안 오지만 들어가야 되겠다. 에휴. 들어가야 되겠다.